그러면 좀 사족이 길었습니다. 돌아와서 이제 이벤트 얘기부터 좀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저분 약간 말이 웃기다. <laughs> 뼈 때리는 것 같아.
이번에 이벤트는요. 다음은 이제 예티 핑크빈 월드인데 쉽게 얘기하면 쓸데없는 거 다 뺐습니다. 쓸데없는 거 다 뺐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 글자를 좀 키워달라고 하시네요. 네, 죄송합니다. 해도 해도 이게 잘 늘지가 않네요. 이게 라이브 방송이라는 게. 기존에는 이제 얘가 단독으로 이제 커버를 해야 되는 이벤트다 보니까 여기서 시키는 게 되게 많았어요.
이미 큰데 더 키우면 안 되는데.
보상들도 되게 많았고. 근데 이제 지금 우리가 이벤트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일반 월드에서 즐길 거리가 굉장히 풍성한데 어, 그러면 예티 핑크빈 월드는 무슨 역할을 해야 되냐 라고 물으시면 예핑일체 칭호를 빠르게 딸 수 있는 이벤트가 되면 좋겠다. 그런 한번 어, 시도를 해봤습니다.
뭐야? <laughs>
그래서 본질적으로 뭐 이렇게 뭐 많이 적혀 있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예티랑 핑크빈이 가지고 있는 기본 패시브 효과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까지 하면 최종적으로 천 퍼센트가 되게 됩니다. 거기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 게릴라 콘서트라고 하는 스킬들을 넣어봤어요. 이게 이제 저희 이제 일정 수 몬스터 잡으면 추가 경험치 주는 그런 이벤트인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되느냐.
와, 열 배, 씨.
기존에 한 열두 시간 정도씩 걸려, 평균적인 플레이어 기준 한 열두 시간 정도 걸리던 것에서 이제 한 세 시간 정도면은 한 개의 캐릭터를 다 완성하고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 수준이 됐습니다.
맞아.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오!
그 정도면은 용사님들께서 충분히 이벤트인데 사주 동안 텔레포트 월드 맵 같은 경우에도 일 분짜리로 넣어봤습니다.
나 이거 켜난 간다. 무조건 가야지, 이거는.
그래서 이벤트 월드잖아요. 그래서 이벤트 월드인 만큼 좀 진짜 시원시원하고 빠른 성장 경험을 하시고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 가장 강력한 상시 칭호인 예티 핑크빈 칭호를 모두 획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
네, 다음은 우르스 변경사항과 전문기술 변경사항입니다. 레번몬이 원래 삼백 마리 선행 조건에서 천 마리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사실 이제 아래 이거랑 사실 같은 맥락이에요. 저희가 지난번 전문기술 개편하면서 채집 농장 쪽 입장 조건으로 이제 레번몬 천 마리를 설정을 해봤는데, 그것을 실제로 이용하신 용사님들께서 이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다라는 부분을 좀 확인을 했고요. 또 이어서 말씀드리겠지만 메소 생산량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터치가 필요한 시간이 왔다라고 좀 판단이 드는 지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매크로나 어떤 계정 돌리기나 이런 것들로부터의 좀 허들을 좀 더 높여둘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전문기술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서 생성되는 주요 채집물들에도 레번몬을 천 마리를 잡고 와야지만 캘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좀 추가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경제적인 부분이라서 한번 넣어놓고 나서 좀 계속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재화를 보고 필요한 조치가 있다면 계속 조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루스랑 전문기술 쪽을 그러니까 어떤 시장 경제적인 이유에서 좀 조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아까 이 방송 시작하면서 좀 몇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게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 부분을 지금 좀 말씀을 드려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서 좀 표를 하나 좀 띄워놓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용사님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메소의 총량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점진적으로 우상향하는 구조를 취하는 거는 현재 메이플스토리 구조상 뭐 크게 엄청 위험한 부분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증가하는 상승세가 가팔라졌다라고 판단이 들었고, 지금 시점에는 저희가 뭔가 액션을 좀 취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비교적 최근인 십일월까지의 결정석, 필드 사냥, 우르스 세 개 합을 백으로 봤을 때 각각이 차지하고 있는 그 메소 생산 비율을 나타낸 표인데요.
필드 사냥 늘은, 늘은 거 봐봐.
저는 이제 사냥 쪽의 포션이 계속 늘어날 거다라고 좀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사냥 쪽보다는 보스 쪽에서 생산하는 생산량의 증가치가 더 가팔랐고요.
결정석이 저렇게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주보돌이가 많으니까.
그래서 결, 결론적으로 어떤 메소 생산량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보스 결정석 쪽을 좀 손을 봐야 된다라는, 저희가 표 삼 번을 한번 좀 보여주시겠어요?
결론이 났다고?
이제 좀 구간을 좀 나눠봤어요. 그러니까 주요 구간별로 제일 위에 저 파란색으로 표시된 하드 데미안으로부터 하드 지닐라, 소위 이제 하드보스라고 하는 뭐 진준더 요 라인인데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고요. 장, 저희가 이번에 넣은 이 육 차 전직과 관련된 spec up 요소들이 저희가 이 예상보다 좀 더 빠르게 어, 좀 spec up을 시켜드린 것 같고, 그 결과가 저렇게 이제 주간 메소 생산량에 있어서 좀 나타나게 된 것 같습니다.
메소 공급량을 빼는 것보다 메소를 쓸 수 있는 구간을 더 만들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저희가 이제 예전에 했었다가 지금은 껐죠. 그 보스 결정석 가격 조정 시스템을 다시 좀 재가동시켜야 될 때가 왔다라고 좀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다음 본 서버 업데이트, 정식 서버 업데이트 반영이 될 때에 다시 켤 예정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용사님께서 당연히 이제 원래 플레이하고 계시던 것보다 메소적인 부분에서 좀 적게 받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죄송하지만 좀 이렇게 설명을 잘 드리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일단 설명을 좀 잘 드려봤고요.
근데 이걸 해야 되는 방법도, 아니, 이걸 할 수밖에 없어.
그 다음에 굳이 또 저희가 다음 스텝으로 좀 잡고 있는 걸 얘기를 드려보자면, 요거에, 요, 요걸로 인해서 감소하게 되는 메소량을 완전히 커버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이제 교환 가능한 어떤 아이템들을 좀 더 추가하려고 해요.
게임이 고이면 메소가 쌓인단 말이야. 그럼 그 메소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쉬워지지 않으면 안 돼. 메소가 쌓이면 안 돼, 이게. 어. 게임이.
그거는 이제 용사님들의 성장을 더 가속시키는, 레벨업을 더 가속시키는 그런 교환 가능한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근데 메린이들은 힘들지.
저희가 시드 링 쪽을 이제 보스 리워드로 다 바꿨잖아요. 그러면서 좋은 시드 링을 떨어뜨리는 보스들에 대한 퇴치 어떤 수요가 더 많이 증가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적절한 어, 퇴치 동기를 좀 제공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드 링 상자가 <laughs> 잘 안 나온다 뭐 이런 말씀 많이 주시는데, 저도 사실 시드 링 상자 먹어, 제대로 된 시드 링 먹어본 적 없는데 누군가는 드시고 계십니다. 누군가는 계속 드시고 계시고 매물이 계속 생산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어, 나한테는 전혀 보상감이 없는, 교환 가능 가치가 전혀 없는 보상인데 라고 물론 개인적 경험으로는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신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게 시장 경제적으로 보면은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큰일 났네, 이거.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정말 죄송하지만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스킬 개선 사항인데 어, 창조의 아이온 제네무적 백이십 초로 바뀌고 소울 컨트랙트 엔버링크 육십 초로 바뀝니다. 익성비가 백삼십 레벨부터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야, 이게 맞지. 익성 백삼십.
이건 뭐 사실 슬래시 캐릭터 정보 띄고 닉네임 치시면은 바로 이렇게 새 창 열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내 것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확인할 수 있고요.
오, 이거 괜찮다.
어, 파티창이나 뭐 보스 매칭창이나 이런 데서도 상대방 스펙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 주시는 거 있는데 그거 지금 개발 거의 다 됐고요.
그러니까 빨리 볼 수 있게끔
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어, 진짜 중요한 거 하나 까먹을 뻔했네요.
페이커 밀어줘.
눈치 빠른 용사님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모든 용사님들이 할 수 있는 월드 투어 이벤트가 딱 삼 주만 진행됩니다. 근데 저희가 업데이트는 사 주죠. 이 일주일의 텀은 왜 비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저희 겨울 쇼케이스와 관련되어 있는 공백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
이번 겨울 쇼케이스, 메이플 스토리니까 할 수 있는 쇼케이스를 준비하고 있다.
그놈의 메이플 스토리 다음 제발 그건 안 돼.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 정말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겨울 쇼케이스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오.
그래서 지금 이 비어있는 일주일은 정식 서버 갈 때 채워질 거고요. 쇼케이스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두 시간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메이플스토리 즐겁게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일단 저 결정석은 어떡하냐? 이 결정석 깎는 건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는 부분이세요? 음. 아니, 근데 그것도 좀 맞긴 한 게 좀 리워드를 살짝 좀 늘리든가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라방에서 나왔던 결정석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알피지 게임도요, 여러분, 뭐 메소면 메소, 리니지면 아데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게 너무 쌓여 있으면 안 돼요. 메소의 가치가 하락돼 버리면 진짜 뉴비, 그 뉴비 절단기가 돼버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이플이 그걸 조치를 좀 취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메소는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 걸까 하고 생산 비율을 봤더니 보스 결정석 버는 게 평균적으로 육십 퍼센트대예요. 그래서 이제 결정석의 비율을 좀 낮춰야겠다라고 답을 정해버린 거야. 이제 떨궜을 때 매소값을 지킬 수 있는 게 일단 줄 수 있고, 단점은 유입된 유저분들, 무과금 유저 이분들께서는 이제 좀 더 힘들어지는 거지. 이게 결국은 뭘 해야 되냐면은 그만큼의 제액을 해야 돼. 근데 제액이 또 쉬운 게 아니잖아. 그만큼 제액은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드멜 세팅이 또 이제 필요하단 말이야. 이런 부분들이 있어. 근데 이에 따라 감소된 매소양 커버하기 위해 리워드 뭐 세 배 쿠폰을 준다든지. 어, 창섭이 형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두 배 쿠폰은요, 이거 수-, 이거 엄청 잘 팔려요.
근데 저 말이 맞겠다. 이건 캐시로 팔아야 돼서 안 주겠구나. 에이, 띠바. 메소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없을까, 여러분? 그냥 메소샵 나올 때 환불 뭐 이런 거 괜히 개수 제한 두지 말고 그냥 막 천 개씩 뿌리면 안 돼? 그 천 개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 경매장 시세는 어떡하냐고요? 아, 이거 참, 이거는 경매장 시세는 또 갈라니까 또 어렵네. 근데 난 좀 궁금해졌어 갑자기. 너무 아쉬운 게 필드 사냥이 더 높았으면 어떠한 대처를 했었을까? 재액을 줄이기 위해 경험치를 막 대폭 증가시켰을까? 메소를 막 깎았을까? 매크로를 잡았을까? 와, 이건 좀 궁금하네. 메소 인플레 치고 메소값이 안 떨어졌다고. 근데 앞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닐까? 미리 대처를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것 같아. 그렇다고 셔터포스로 계속 이걸 무마하기 힘드니까. 탱값 떨어졌는데, 야, 그럼 나 물어보자. 그럼 이 사람들이 이거 지금 왜 하는데? 그냥 우리 연맥이려고 이거 하는 거야? 연맥이려고 하는 것 같다고? <laughs> 야, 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는데. 야, 너무 못 믿는다, 야. 일단 어차피 우리 매소형 커버하기 위한 교환 가능한 이 보상을 좀 일단 보자. 혹시 몰라. 진짜 솔 에르다 조각을 좀 떨궈줄 수도. <laughs> 아, 솔 에르다 조각에 조각 열 개 모으면 솔 에르다 조각 한 개 줌. 미친. <laughs> 조각의 조각은 진짜 이건 너무 짜치다, 야. 산산조각. 산산. 오케이, 이걸로 가. 자, 공책 패치 완료. 어, 근데 괜찮지 않아요? 괜찮긴 좋으시나. 야! 뭐라도 나와야 살아. 우리 지금 결정사가 떨어지면 야, 야 어떻게든 <laughs> 공책 패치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고. 아, 시들이 성장 관련 아이템 성장 리스트 레인트의 조각. 이제 사립 될지는 몰라. 레벨은 랜덤이지. 그럼 그럼 내절 같은데 원래 내절이야. 어. 아니, 절대 나올 순 없고 어떻게든 뭐라도 받고 싶은 마음이었지. 여태까지 그 김창섭 디렉터님께서 그래도 유저분들이 원할 만한 패치를 좀, 좀 진행을 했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한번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 확인하자. 난 내절 그만할게. 어. <clears throat>